One, one, one art, one shot. Now the future is yours. Go. Yeah, I was building on the lecture.
자, 오늘은 어, 구조라에서 배를 타고 약 한 십 분 남짓에 있는 서이말권으로 왔습니다. 어, 날씨가 엄청 많이 춥네요. 어, 새벽 네 시에 배를 타고 이렇게 포인트에 진입을 했습니다. 현재 오늘 제가 어, 위치한 포인트는 서이말 중에서도 동매란 포인트입니다. 어, 전체적으로 발 앞에 한 구에서 십 미터 나오고 조금 이십 미터 밖으로는 한 십이 미터, 십삼 미터 이렇게 어, 지형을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. 시즌이 시즌인 만큼 어, 마리수는 좀 힘들 것 같고 대물 한 마리 보러 왔거든요. 자, 오늘 서이말에서 즐거운 낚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사용할 채비 어, 낚싯대 일 점 이오대입니다. 자, 릴 삼천 번, 원줄은 semi floating입니다. Semi floating 이 점 오 호, 어신찌로는 일 호입니다. 순간수중 일 호를 메고 어, 목줄은 이 점 이 호, 약 한 사 미터 정도를 메었습니다. 자, 바늘은 감성돔 바늘 삼 호, 바늘 기위에 어, 지 투 봉돌을 한 개 약 한 칠십 센티미터 위에 어, 물렸습니다. 자, 오늘 대물 한 마리 볼 수 있겠죠? 자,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물색이 좋네요. 아우, 또다시 한파가 찾아와서 엄청 날씨가 쌀쌀합니다. 자, 아침 시간 어, 밑밥을 꾸준하게 쌓아서 오늘 또 대물 감성돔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고기에? 진짜? 에이, 그 터잡이 무자노. 아침부터 아침부터 터잡이 무잡니까? 오늘 또 함께 동행한 우리 승민씨가 바로 한 마리 터, 터트려 버렸다네. 자, 아침부터 고기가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. 긴장되네요. 아침부터 바로 한 마리 터트려 버리니까. 큰 게 없깁니다. 내한테 걸렸어야 되는데 씨알이 큰 녀석이 뭐예요. 드래그 차고 갈 정도면. 음, 지금 현재 뭐 오늘 물때가 한물이라서 물이 뭐 전혀 가지는 않습니다. 어, 아침 시간에는 어, 고기가 멀리서 입질하기보다 어, 갯바위 가장자리 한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권을 좀 노리고 있는데 어, 동이 트면 조금 멀리 캐스팅해서 대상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한 이삼십 분 더 있어야지 오겠다. 터자모스 아침에. 나한테 걸리면 죽는다. 니는 살았다, 니는. 자, 뭔가 살짝 건지는데.
잡어가 있네. 물이 조금 움직이면 좋겠는데 이렇게 물이 안 갈 때는 어, 베이스 밑밥을 깔아놨고 조금 캐스팅을 해서 살짝 대를 지그시 이렇게 뽑아서 앞으로 살살 끌어드는 조법이 잘 먹힙니다. 이 저수온기 때 예민한 감성돔을 어, 견제 동작으로 인해서 어, 미끼 연출을 시켜주는 거죠. 살살 끌어들어 보겠습니다. 견제를 할 때는 이렇게 강하게 들 필요 없습니다. 초리대만 지그시 들어서 면사매듭 약 한 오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정도만 뽑힐 정도로 지그시 잘 뽑아주면 됩니다. 당겨오는 구간을 말 그대로 바다를 기준으로 두고 한 십, 십 미터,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이렇게 일자로 밑밥대를 형성을 하고 조금 더 멀리 캐스팅을 해서 살살 조금씩 조금씩 당겨, 당겨오는 방법이 잘 먹히거든요. 물이 가면 그렇게 큰 견제 동작이 필요가 없지만은 이렇게 오늘같이 조금이고 한물일 때는 어느 정도 베이스 밑밥을 일자로 깔아두고 이렇게 당겨오는 법이 잘 통할 때가 있습니다. 지금 이 시즌에 한 마리 물면 대물인데 탱크를 한번 켜가주네. 조금 멀리 쳐야 되겠다. 이제 이제 조금 멀리 공략해서 멀리. 그릴은 아예 서이말 낮에는 안 돼요. 예, 그래갖고는 아침 저녁으로 말고 힘들어. 아, 저 물이 어디로 가면 좋겠는데요. 물이 너무 안 간다. 야들이 탱크를 주려고 이래 입질 안 하나. 탱크를 한 마리 주려고 입질 안 하나. 밥이 제법 많이 들어갔는데 계기가 안 들어오는 것 같다. 들어오면 물낀데 아침에 그놈이 다 들고 튀는 것 같다. 아우, 아우, 다리야. 아무래도 남해 동부 특성상 이제 아침에는 앞에서 입질하고 동틈에는 바, 멀리 치야지. 물이 아까 우측으로 가는 거 같지 않습니까? 지금 처음으로 물이 움직이네. 지금인가 타이밍이. 왔다 왔다. 구해말 투아웃. 아, 진짜 구해말 투아웃이다. 으쌰.
야, 어렵다, 어렵다. 샤. 아, 아침에 터트리고 그래 입질 없더만. 자, 물돌이 때 철수 십 분 전에 한 마리가 입질해 줍니다. 자, 정말 투아웃입니다. 으쌰. 힘쓴다, 힘쓴다. 아. 자, 얼굴 보자. 오래 기다렸지. 으쌰. 어디로 가노, 어디로 가노. 우와, 이거를 봅니다. 아이고, 어렵다, 어려워. 줄라면 좀 큰 거를 주던가. <laughs> 한 사십오나 되겠네. 아이고, 고해말 투아웃에 한 마리 했습니다. 아침에 어, 승민씨가 한 마리 터뜨리고 지금 철수가 이제 한 이십 분 남았거든요. 거들까 말까 거들까 말까 하다가 결국은 한 마리 주네요. 자, 좋습니다. 자, 서이말 한 사십오, 육 정도 돼 보이는데, 자, 좋은 감성도입니다. 자, 하루 종일 찌 한 번 안 들어가다 진짜 물돌이 때 딱 입을 열어주네요. 자, 좋습니다. 자,
진짜 고해말 수없이다. 와, 대박이다 진짜.
확실하지? 아이고, 씨, 어렵다, 어렵다. 밥이 그래 저만이 들어갔는데, 씨, 안 오면 반칙이지. 바로 또 입질이 와주네요. 밑밥만 있으면 좀 작겠는데, 와. 참 여기는 썰물이 좋은데 물돌이만 딱 보고 가니까 아쉽네요. 지금부터가 물때인데 오늘 철수 시간을 조금 일찍 잡아서 조금 아쉽습니다. 아이고, 철수배가 온다. 잘 정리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어, 서이말에서 오전 낚시 이쯤 하겠습니다. 좀 아쉽네요. 썰물이 좋은데 오늘 들물 낚시를 해서 또 물때도 조금 쉬다 보니까 물돌이 타이밍에 어, 여지없이 한 마리 왔는데 시간이 다 돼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, 다음번에는 좀 더 좋은 갯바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배가 왔어, 배가.